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할 때 제가 가만 생각해 칠십 일, 칠십 일 성경 정도 기도하면서 어, 직장 문제, 또 집 문제, 또 부모님들 뭐 우리 경인이 형제 부모님 구원, 구원, 구원받고 교회 나가는 거는 몇 년, 수년 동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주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셔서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우리 이검숙 권사님 인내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신재환 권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오수정 권사님이나 우리 장 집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 특별히 우리 장로님 간증하신 것처럼 이, 어, 미국에서 직장생활하는 거, 가정을 꾸리는 거, 또 이 신앙생활하는 거 진짜 힘들고 어렵고 만만치 않지만 어, 주님 앞에서 어, 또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려고 하면 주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어, 집 문제도 해결되고 또 직장 문제도 해결되고 또 부모님 때문에 노심초사했는데 주님께서 그렇게 응답하시고 어, 역사하신 것을 어, 또 너무 감사하고 어, 우리 기도에 주님이 잊지 않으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네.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제가 오늘 제가 경서교회 와서 오늘 우리 <clears throat> 수요일 날 오전에, 오, 오전에는 우리 장 집사님하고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우리 저 오권사님하고 같이 사모님하고 공부하는데 오늘 김기동 집사님이 함께 우리와 공부했어요. 그 왜냐하면 그 병원의 원장님이 일주일 동안 인도에 가서 일주일 동안 인도에 가서 어 이걸 한답니다. 뭐 학술, 학술, 학, 학술 발표를 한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일주일 동안 쉰대요. 쉬, 쉬어서 왔는데 어, 강아지를 데리고 왔어요. 강아지를. 강아지를. 푸들이죠. 푸들. 그죠? 푸들인데 이름이, 이름이 봄입니다. 봄이. 봄, 봄이 아니라 봄이. 봄이, 봄이. 그래, 제가 경성교회 와서 강아지하고 같이 성경 공부하기는 처음이었어요. 그래, <laughs> 강아지가, 강아지 푸들이 처음 보니까 막 으르렁, 뭐 오권사님 보고도 으르렁 그러고 막 내 보고도 으르렁 가다가 공부 딱 끝나니까 그래도 어, 오권사님한테도 앵기고 내한테도 어, 예, 머리에 쓰다듬 주면 좋아라고 하고. 그래 내가 물어봤어요. 그 집에 서열이 어떻게 되느냐고. 그 봄이 강아지한테 서열이 어떻게 되느냐. 일 번이 김기동 집사님이래요. 그래 이 번이, 이 번이 누구랬죠?
진우 진우.
진우라 했고, 삼 등이
아버지.
아빠라 그랬고, 사 등이 엄마라 그랬고, 오 등이 건영이래요.
건영. 아니, 건영이가 사 등.
사 번, 오 번이 아빠라 그랬어요.
할머니가 할머니가 오.
그래 하여튼 아빠가 개하고 관계가 안 좋아요. 그래 그 강아지 보면서 왜 사람들이, 나 생각했어요. 왜 사람들이 그래 그 집안에 어, 그 강아지 때문에 그 집안에 어, 이야기도 하고 대화도 한다니까. 그 강아지 때문에 참 어, 그, 아, 개 키우는 이유를 저도 뭐 개 좋아하는데 어, 좋아하는 거하고 사랑하는 건 다른 겁니다. 아시죠? 어, 개 사랑하는 거하고 개 좋아하는 건 다릅니다. 저는 개를 좋아합니다. 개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오늘 성경 공부하면서 참 희한한 경험을 했습니다. 강아지가 공부하는 잘 들어요. 강아지가 잘 듣더라고요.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는 이제 잘 지내요. 어, 이제 저, 이제 막 처음엔 짖다가 막 으르렁댔다가 어, 끝나니까 관계가 좋아졌어요. 그래, 잘 가. <laughs> 잘 가. 다음에 또 와. <laughs> 그래, 그리고 헤어졌는데 참, 어, 특별한 아주 어, 특이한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성경 공부하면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할 때 항상 어, 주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여호와의 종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스라엘과 동일시되는 여호와의 종에서, 종에 대해서 생각했고, 오늘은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여호와의 종을 생각하기로 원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고난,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 고난의 종. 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여호와의 종은 다 신약, 신약에서 볼 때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우리의 구주이신 주님을 예표합니다. 이사야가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언급하는 부분에서 그 종을 집단적인 것으로 보았는지 혹은 개인적인 존재로 이해했는지 때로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직접적이고 개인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한 개인으로서 때로는 한 개인이 이스라엘 전체로 성화되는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여호와의 종은 개인과 단체, 집단을 상징하는 복합적인 존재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어, 오십일 장 일, 이 절, 오십일 장 일, 이 절, 자, 오십일 장 일, 이 절 함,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장 일, 이 절. 자, 시작. 의를 좇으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나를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생산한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혈혈단신으로 있을 때 내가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였느니라. 아멘. 개인과 단체, 집단에게 이스라엘의 어, 공동체에 어, 또 개인적으로 단체적으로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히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에 있어서 너와 나 라는 일대일 관계로 자주 등장하고 있는 언약교회, 언약 공동체라는 점은 이러한 사고의 근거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관계되는 어, 말씀이 사십육 장에도 나오고 사십구 장에도 나오고 오십사 장에도 나옵니다. 이런 이유로 여호와의 종은 개인적인 존재임과 동시에 그 다음에 집단적인, 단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종의 사역에 대해서 묘사에 이르러서는 문제가 또 틀려지게 되는데, 여호와의 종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임을 인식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십구 장, 우리가 읽었던 사십구 장 일 절과 일, 이, 삼 절에 보니까, 자, 사십구 장 우리 일, 이, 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장 일, 이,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섬들아 나를 들으라. 원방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내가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가 어미의 복중에서 나옴으로부터 내 이름을 말씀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이 만드시고 나를 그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로 마강한 살을 만드사 그 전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여호와의 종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종은 열방의 구원의 빛을 비추어 여호와 여호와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도록 임무를 부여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사십구 장 오 절 육 절. 자, 사십구 장 오 절 육 절. 자, 사십구 장 오 절 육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장 오 절 육 절 시작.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도다. 다시 야곱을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며 이스라엘을 자기에게로 모이게 하시려고 나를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자기의 종을 삼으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그가 가라사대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오히려 경한 일이라. 내가 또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아멘. 자, 오늘 여호와의 종은 민족적으로 열방 가운데 그리고 개인에게 역사하시는, 그리고 또 그 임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종은 구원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임을 인식하고 있었다. 그리고 여호와의 종은 어떻게 해요? 구원의 빛을 열방 가운데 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도록 어, 임무를 가지고 있음을, 사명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단순한 의미에서 집단이나 단체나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과 여호와의 종이 가지는 사명은 다르지 않은데, 그러나 공동체나 집단이나 단체로서의 이스라엘은 그 사명 수행에 있어서 이미 실패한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왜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나라와 민족과 백성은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사야서 이제 이 사십구 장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쭉 오십오 장까지 여호와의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종에 대한, 그 여호와의 종은 예수 그리스도요, 또 메시아요, 우리의 구주이신 주님을 예표하고 예언하고 있는데, 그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열방 열방 가운데 땅끝까지 구원의 빛을 발하게 하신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사명을 예수님이 성취하시고 감당하시고 이루신 것처럼 그 사명을 우리에게도 주셨다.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땅끝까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이게 여호와의 증인 메시아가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임무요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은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은 반드시 실패하고 반드시, 그래 결국 그들의 불순종은 뭘로 나타났습니까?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칠십 년 동안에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의 바벨론의 포로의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와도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이게 인간의 속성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언제 어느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 하나님 앞에서 어, 순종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지 아니하고 반대의 삶, 하나님을, 하나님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우리는 충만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와 말씀에 사로잡혀야 돼요.
아멘.
자, 어, 여호와의 종은 바로 어, 우리에게 그런 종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자, 그러나 이 공동체로 집단과 단체로서 이스라엘은 그 사명을 수행하면서 실패를 경험하고 반면에 여호와의 종은 그 사명을 궁극적으로 성취하고 완성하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순종하지 못한 결과는 그렇게 징계와 심판을 받아서 망하게 되었지만 여호와의 종은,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종은 이사야가 칠백오십 년 뒤에 오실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하지 아니하시고 어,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그 사명을 반드시 궁극적으로 성취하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이르러 여호와의 종은 이 이스라엘 집단이나 단체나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과 구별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구별돼요. 여호와의 종은. 그런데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여호와의 종은 이스라엘과 관계되고 우리 개인 개인에게도 관계가 되는 종이라 이 말이에요.
특별히 나라는 자, 특별히 나라는 인칭으로 등장하는 여호와의 종은 자신의 사명을 수행함에 있어서 고난받는 존재로 묘사하고 있어요. 자, 고난받는 존재, 고난의 종은 몇 장에 나옵니까? 이사야 몇 장에 나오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고난당하시는 십자가의 종으로, 예, 고난의 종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사야에서 어디에 나타납니까? 오십삼 장에 나옵니다. 그래, 오십삼 장 전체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고난당하시는 고난의 종으로, 예? 십자가의 종으로, 부활의 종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고난받는 종으로서 종에 이르러서는 개인적인 존재로 그 정체성을 분명히, 자, 집단적인 관계에서의 여호와의 종, 공동체로서의 여호와의 종, 또 뭐요? 개인, 고난받는 종에 이르러서는 개인적인 존재로 그 정체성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자, 오늘 제가 도표를 준비했는데, 자, 여호와의 종 차이점, 집단과 단체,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 그리고 개인적 존재로서의 이스라엘을 딱, 개인적 존재로서의 여호와의 종을 딱 구분하고 있어요. 자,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정서적인 면에서 여호와의 종이 공동체, 이스라엘과 개인적인 존재로서 차이점이 뭐냐? 정서적인 면에서는 절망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절망에 빠져 있는데 개인적인 존재로서 여호와의 종은 낙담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공, 단체로의 이스라엘은 뭡니까? 어, 절망에 빠지는데 우리가 그래. 자, 이거는 우리한테 적용하면 돼요. 정서적인 면에서 우리는 늘 절망에 빠져 있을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개인적인 존재로서는 절대로 낙담하지 않는다. 두 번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패역하고 죄악되다. 이스라엘로 볼 때. 그런데 개인적인 존재를 볼 때 패역하지 않고 신실하다. 율법에 대해, 율법, 말씀에 대해서 눈이 멀고 귀가 먹었다. 이거는 이스라엘은 바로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맞죠? 그들은 율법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요? 눈이 멀고 귀가 먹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 존재는 주의 깊고 청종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고 청종한다 이거죠.
또 고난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마지못해 고난을 받는다. 마지못해. 그런데 개인적인 여호와의 종은 뭐요? 자의적으로 고난을 받는다. 마지못해, 피치, 피치 못해 받는 고난이지만 개인적 여호와의 종은 뭐요? 자의적으로, 자발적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 문제를 하기 위해서 어, 자의적으로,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신 분이 여호와의 종이라. 그리고 죄와 고난의 관계에서, 죄와 고난, 죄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죄 때문에 고난을 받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 때문에 고난을 받아요. 죄 때문에 죽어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불사의 존재로, 불멸의 존재로, 영생의 존재로 지음받았는데 죄가 들어와서 파괴, 우리, 우리를 파괴시킴으로 어떻게 해요? 죽음이 찾아왔어요. 근데 여호와의 종은, 주님은 영원하시다. 영원하다, 영원해. 그래, 그 주님의 재림을 만물이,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고대하고 목을 쭉 빼면서 기다리듯이 그 여호와의 종을 기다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기억해야 됩니다. 죄와 고난의 관계에서 죄 때문에 고난을 받지만 그 개인적인 존재로서의 여호와의 종은 타인의 죄 때문에 무고한 고난을 받는다 이 말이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그분은 죄가 없으신데 타인의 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무고한 고난을 받으신 것이 바로 여호와의 종이다. 그리고 구속에 대해서는 공동체로서, 집단으로서, 단체로서 이스라엘은 구속의 대상이고, 개인적인 존재로서는 이스라엘을 구속하는 자이다. 구속자이다. 딱 구분되죠. 여호와의 종의, 여호와의 종과의 관계에서 어, 이스라엘과의 관계, 개인적인 존재로서의 여호와의 종과의 관계가 딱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종은 채찍에 맞으며 수염이 뽑히는 모욕을 당하는 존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에게 침을 뱉는 고난을 당하는 실존 인물로 등장하고 있는데, 자, 오십 장 펴보세요. 오십 장, 오십 장 자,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자, 사 절에서 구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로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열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기며 수욕과 침뱉음을 피하려고 내 얼굴을 가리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과 같이 굳게 하였은즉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어렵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뇨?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에게 먹히리라. 아멘. 여러분, 누굽니까? 여호와의 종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어, 구주란 말이죠. 그 종의 고난 끝에는, 자, 그 여호와의 종의 고난 끝에는 보상과 영광이 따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열방들이 여호와 이스라엘과 함께 여호와는 왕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점에서 그 정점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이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하고 영원한 통치자로서 군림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의 종이 누릴 최고의 영광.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당신의 나라를 확장하고 영원히 우리 교회의 통치자로, 저와 여러분들의 영원한 통치자로, 주권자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하늘 높고 높은 보좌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것이 여호와의 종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리게 될 최고의 영광이요, 오늘 우리에게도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고 있고 우리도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하게 될 것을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멘.
기억하시고 오늘 어, 저와 여러분들이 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여호와의 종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로서 예수님이 바로 여호와의 종이 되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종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여호와의 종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
아멘.
그것이 여호와의 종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